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굴수티비입니다. 국임당 전당대회가 한 달 여짓 남은 가운데 김기현과 안철수의 양대결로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서로에 대한 디스도 서슴없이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김기현 측에서는 윤핵관들의 전폭적인 지지에 힘을 얻어 안철수 측근들에게 직격탄을 날리고 있습니다. 안철수도 열받은 나머지 나경원처럼 된 것 같은 기분이라며 대선 때 진작에 손가락을 자, 안철수가 어제 바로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윤핵관의 핵심 지지자를 장제원이라고 지목을 하면서 순간 여의도는 쑥대밭이 되었는데요. 이에 대해 장제원은 여론을 의식한 듯 잠시 피해 있으려나 자신의 에스엔에스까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결국 당내의 싸움이 계속되어 보다 못한 윤석열이가 갑자기 나서게 되었는데요. 민생 걱정이나 하면서 안 나서도 되는데 도대체 왜 나설까요? 윤석열은 국임당 당권 주자인 안철수 의원을 향해 실체도 없는 윤핵관 표현으로 정치적 이득을 보려는 사람은 앞으로 국정 운영의 방해꾼이자 적으로 인식될 것이라고 대놓고 센 발언을 했습니다. 대놓고 당원들한테 김기현을 선택하라고 암시를 주는 것일까요? 대통령실은 안철수보다 김기현이가 되는 것을 원하고 있는 듯합니다. 윤석열이가 안철수에게 한 공개 발언은 선거 개입에 너무나 노골적으로 들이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도 예전 대선 때 안철수의 단일화가 아니었으면 그냥 떨어질 것이 뻔했던 윤석열. 그때의 같이 했던 추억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지금의 완전 찬밥 신세로 전락해버린 안철수, 그리고 안철수의 윤안연대, 즉 윤통령과 안 의원의 연대를 내세운 데 대해서도 경제와 안보 상황이 막중한데 국정 최고의 책임자이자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을 당 전당대회에 끌어들여 윤안연대 우훈하는 것은 극히 비상식적인 행태라고 대놓고 이 부분도 지적을 했습니다. 근데 전당대회에 끌어들였다고 하는데 직접 개입한 것은 본인 아니었던가요? 과거에 얼굴도 보기 싫다고 이준석 대표를 제거하며 유력 주자였던 유승민, 나경원을 차례로 내친 윤석열이가 이번에는 안철수 의원까지 정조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기현과 조금이라도 지지율 비슷하게 나오는 사람들은 선거 전에 싹 잘라내는 듯한데요. 윤석열의 안철수 의원에 대한 지극히 센 발언들은 지금 후보직에서 사퇴하라는 뜻 아닌가요? 윤석열은 윤안연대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는데 그럼 지난 선거 전에 있었던 윤안연대는 지난 대선에서 이기기만을 위한 국민을 속이려는 위장극이었나요? 윤통령이 윤안연대라는 말 한번 꺼냈다고 날선 반응을 보이는 이유를 도저히 알지 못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국민은 민생고에 신음을 하는데 대통령은 전당대회에만 몰두를 하여 선거 개입한 것으로도 부족을 하여 아예 당대표를 지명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정치적 중립 의무를 준수해야 하는 책임 또한 망각한 것일까요? 국가 권력을 잡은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당권까지 쥐려고 하는 끝없는 욕망을 국민 앞에 그대로 보여주고 있으니 정말 기가 막힐 뿐입니다. 당권이 그렇게 필요하면 이번 기회에 법을 개정하고 당헌 당규를 바꾸는 것이 어떤가 싶은데요. 그것이 아니라면은 당권 노름에 손을 떼고 경제와 민생을 살리기 위해 조금이라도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서민들은 하루하루 정말 힘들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서민들의 삶을 알기나 하는 것일까요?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의 소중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꼼꼼히 체크하여 다음 영상에 참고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화면 오른쪽 아래 구독 글자를 눌러주시고 화면 왼쪽 아래 엄지 모양의 좋아요도 눌러주십시오. 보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